넓은
와, 씨.
우리 지금 화장실 가는 길이거든.
조용해. 너 때문에 멈췄잖아, 지금. 너가 오줌 마렵다 해가지고.
오른쪽.
<laughs> 조그만한 애 진짜 귀엽다.
기다려.
우와.
제가 얼굴 쳐다보는 게 멍청하지, 멍청한 게 거야.
<laughs> 귀여워. 앞에 쳐다보고 있는 거 봐. 자, 우리는 여기 이제 볼강이라는 도시인가요? 여기가?
네.
맞아요. 도시에 왔어요.
아, 볼강 강이요.
에? 마을이고요, 여기는. 볼강이라 해서 강이 아니라 여기는 그냥 마을이에요, 마을.
강이 아니고요.
마을 이름이 볼강인 거예요.
볼강 강 있던데.
친구, 집중 안 하세요.
어, 저게 뭐야? 철봉이야?
아무튼 간에 와가지고 이제 케이크 전문점 있다 해가지고 글로 갈 건데 왜 이 사람들 안 나올까? 어? 나온다 해놓고 왜 안 나올까? 왜 안 나오지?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거야?
별로 안 위험해 보이는데. 그래, 보드게임 가면 안 되나?
그러니까 안 나옵니다.
난 전화해서 우리 그냥 간다 하자.
살살 걸어가고 있다고 얘기해 주세요.
어, 나온다.
어, 내려왔다. Come here.
음.
Yes.
근데 많이 안 위험해 보이니까
어, 여긴 또 호텔이네, 호텔.
호텔.
피자빵.
저는 이거는 케이크, 피자빵, 어, 피자빵 맛있겠다.
코르네.
토르네 케이크.
코코르네.
나중에 숙소 들어가서 다 같이 커피랑 마실 거예요.
네, 지금은 우체국을 가고 있습니다.
우체국을 가고 있고요.
근데 뭔가 느낌이 문 닫았을 것 같다, 지금.
어.
어, 어.
앞, 앞만 보고 갈래. 근데 문이 저렇게 생겼을 것 같거든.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항상 문이 진짜 닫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
그러니까 장사 안 하는 것처럼.
어, 장사 안 하는 것처럼 보여.
우와, 예쁘다. 오르막길.
웃음기 사라질 거야.
근데 얘네들 군인인데 방송에 얼굴 나가도 돼?
속보 군인 지금 몽골 여행하다.
모래 담다.
모, 모래 담다. 군인 남의 나라 와서 모래 담아가다.
모래반이
심지어 더 위험한 천만한 일 없는지 찾아보고 있다.
북한 식당 가다.
군인 북한 식당 가다. 군인 북한인과 대화 나누다. 네, 매력. 어, 네.
Baptist Church. 아, church.
아, 아, 철.
Одоо өнөөдөр Библийн семинар, Библийн аа семинар.
아.
가자 가라고?
뭐, 뭔 말이지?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한번 보고 어,
아.
봐야.
이거 동영상 찍고 비디오.
орж гарчаад болно болно.
어, 진짜? 어, 괜, 된대. 된대. 찍어도 된대. 어.
우리 들어갔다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우리, 우리 갇히는 거 아니겠지? 어, 안녕하세요.
Сайн байна уу?
Монгол хэл мэддэг юм байна.
Солонгос хэл мэддэг хүн байгаа ороо.
자.
우와.
우리 들어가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신기해.
안녕하세요.
어, 어, 한국어가 적혀져 있다. 안녕하세요.
어, 대강당.
대강당.
무슨 교회일까?
예배 드린다.
아, 지금? 아, 예배.
지금 예배하지.
쭉 явж байгаа юм.
여기 무슨 교회야?
너 모르겠어요.
뭐라고 지금 예배.
지도에 안 뜨던데.
아, 지금 예배하는 거야?
오늘 무슨 요일이야?
교회를 다니긴 하는데 네, 그렇게 많이 안 가는.
음.
어렸을 때부터 다니기만 했던.
나랑 같네.
<laughs>
혹시 어머니가 뭐 권사님이시고.
저희 뭐 큰 집이 그런 그런 영향이 있는데.
나 우리 엄마가 권사님이네.
네, 진짜 신기하다. 갑자기. 나는 당연히 무슨 이상한 대사관 이런 건 줄 알았거든, 생긴 게.
어, 나는 화요일에 예배 드린다길래 사이비인 줄 알고.
그래서 방금 진우랑
우리 커피 먹고 못 나갔어.
어, 대박.
байж байгаа. Тэгээд аялал сайхан өнгөрүүлээрэй.
편히 커, 커피도 마시고 여행도 잘 다녀오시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난 안 마셨는데 너네 쓰러지면 내가
어.
그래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하게 받아야죠.
갈까?
인사만 드리러.
아니, 이거 봉지에라도 싸갈까?
어,
<laughs> 다 먹은 느낌 나게?
미안해.
휴지 싸가지고 넣을까?
그럴까?
어, 그러자.
그래, 차라리 그렇게 하자.
좀 다 먹은 느낌 나게. 너무 죄송스럽다.
카메라 없어. 카메라.
<laughs>
바이, 바이르다.
바락 이렇게 하지 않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근데 예배를 저녁에 드리나 보다.
보통 그렇긴 한데 보통 저녁에 많이 드리긴 한데
평일에는 저녁에 드리지.
어,
오늘 무슨 일? 화요일.
화요일.
화요일인데 특별 예배래.
저는 또 뭐 그런
되게
원래 화요일에도 해?
안 해. 원래 수요일 날 해.
안 하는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이렇게 있잖아.
어, 맞아. 수요, 금요.
아,
근데 약간 특별 새벽기도 이 느낌인 것 같아.
응, 맞아. 어.
내가 봤을 때.
그걸 새벽에 안 하고 지금 하는 거지.
어.
네? 종교 순기능.
밤에?
응, 골골대는 거 봐.
근데 다 안 먹었다.
아, 눈 뜬 거 봐. 진짜 못생겼다. 응, 귀여워요.
우리 같이 타자.
응, 여기 와.
이거 빌려달라 해볼까?
어우.
오, 진짜 잘 탄다.
오, 오, 터치했다.
오,
잡았다.
진짜 잘 탄다. 우리 잘 타?
나 완전 잘 타.
나 개 잘 타.
우리 한번 대결하자.
너, 너 내리막길 내려올 수 있어?
어, 여기 왔다.
이거 타고?
야, 내 팬 셋이 데리고 왔다.
잘 가. <laughs>
어, 오다가 방금 백한 거 봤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조심해.
저 휴지 먹고 있.
크록스 신고.
가쁜 동생.
우와.
<laughs> 너무 직관이다.
아, 자 이렇게.
음.
몽골에 진짜 바로 앞에 이렇게.
여기는 무슨 산이라고 적혀 있는 걸까? 하와산. 하와이, 하와이다.
어, 똥똥똥똥똥똥. 내가 살렸다.
또 똥똥똥똥.
내가 지금 그렇게 살려.
고마워. 근데 이미 내 크록스 발바닥에 똥, 똥깡, 똥, 똥, 똥찌꺼기 좀 약간 묻어 있는 것 같더라.
크록스 똥, 똥통에 빠질 뻔한 거. Oh my god. 가시.
크록스 신고
너무 좋아.
나머지 다 운동한대. 우리 셋만 크록스야 지금.
그렇네. 어, 크록스 신고 이상하게 생겼네. 낙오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낙오? 전 낙오 같은 거 몰라요.
너무 힘든데 너무 예쁘다. 하, 하, 더 올라. 갑자기 다, 다들 이제 던지는 대결하고 있다.
눈써봐.
석궁스! 쟤 뭐해? 뭐 먹고 있다. 먹고 있다고.
우와!
아, 귀여워. 쟤 근데 이미 널 뭐, 뭘, 뭘 너무 많이 먹었다.
입에 빵빵하네.
어. 고양이를 생각하는 거잖아. 쟤 골골거리는 거 이까지 들린다, 근데.
음.
어떡해, 진짜 좋나 봐. 어. 와, 근데 진짜 좋다, 쟤.
아따가.
어.